저는 솔직히 타투 스터디에서 스쳤던 모든 것이 케어 영역이기 때문에 뭐 동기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작업실에 갔을 때도 그냥 눈 마주치는 사람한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라고 물어보면 너무 친절하게 다 알려주셔가지고 케어할 게 따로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공간에 있는 것 자체가 케어라고 생각합니다.
맞아, 맞아. 저도 이제 졸업하고 연계된 샵에 들어갔는데 들어가 보니까 선배님들도 잘 알려주시고 이제 선생님들도 직접 작업하시는 경우도 많으시더라고요. 조심스럽게 들어가서 작업하시는 것도 보고 하시면서 더 세세하게 설명도 해주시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일단 저희가 연계된 샵이 굉장히 많고 그 과정에서 기존에 계시던 선생님들에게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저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
저는 그 타투스터디 그 2개월 수업을 더 들어도 되고 그 연계된 샵에 가면 그 타투이스트 선배님들도 있어서 거기서 선배님들한테도 더 배우고 선생님들한테도 더 배울 수 있어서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맞아.
졸업하고 뭐 본인이 원하신다면 학원에 남아서 뭐 마스터 클래스를 가시는 방법도 있고, 아니면 샵에 가셔서 졸업생들이 밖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저는 거의 없다고 들었거든요. 배웠던 선생님들 밑으로 가서 각 샵으로 흩어져서 선생님들이 정말 숨기고 계셨던 필살기를 그곳에 가서 배우면서 또 실전 스킬도 많이 배우실 수 있기 때문에 졸업 후에 어떤 취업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선생님들 따라서 많이 배우면서 또 새로운 실력들을 쌓아 나가실 수 있습니다.
여러분, 타투 수강은 타투학개론!